효과가 되겠습니다.
이것도 잊지 말고요.
팔에 저리는데.
내가 간이 환가 봐. 눈이 침침해 죽겠네.
아, 나 오늘 생선 튀기다가 눈에 기름 들어갔는데.
그래요?
우리 생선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. 잠시 안 보였어.
눈에 튀면 진짜
눈 아래 폈어요.
나오는 거야.
아, 손만.
아니, 회장님을 뵈셔. 회장님. 노행 씨 차 타요, 차 타고.
회장님은 아래 것들이 하는 십실은 안 하셔요.
응?
있는 사람 없잖아. 노환. 저희가 십실 하고 있을게요.
지금 노안 아닌 사람이 어딨어. 다 노안.
젊은 나이에 노안이 왔으니.
노안 올 나이죠.
아니, 벌써 오면 안 되지. 50도 안 돼갖고.
아니, 와요. 아유, 올 나이에요.
노안이 와갖고 지금.
요즘은 환경이 안 좋아서 옛날하고 달라서 느껴지지 않아요.
여기서 나이 제일 어릴걸?
누가 제일 어려요?
저 몇 년 전에 왔으니까 맞죠, 지금 오면. <laughs> 그러니까
근데 노안이 왔으니.
그러네.
맞다니까.
영경 씨가 제일 어리네, 여기서.
노안이 아니 노환.
부인이 빼고.
마흔아홉이면 올 때지. 난 몇 년 전에 왔다니까.
이거 하고
40대. 안 보고 있는데. 피아노를 하는데 소개를 하고 사장님이 스스로 이상한 분이신데 아직도 올 때 됐어요. 그래서 아, 그때 식동 떠서 그렇게 된 게 맞구나. 그래갖고 근데 이제 그런 경우를 한 번도 못 보셨대요. 그래갖고 이제 한의사인 애가 있어갖고 한번 물어봐 달라고 이제 부탁했어. 우리 언니 아들이 이제 한의사라. 그랬더니 야, 그런 경우 없대. 그러면서 야, 침은 한의원에 가서 침 맞아. 네가 해가지고 그런 거 나지 말고. 그러니까.
콩나물 국밥 드셨어요?
순두부요.
연대역에서?
네.
거기 단골이세요?
거기 맨날 거기 가서 먹고.
가끔 거기서 뵙는 것 같아.
신기방이죠?
와, 완전 저기 엄청 신기한 거 있는데? 이거 누구 잔?
네, 내 차 가지고.
이거 누구 잔?
모르겠네.
선생님 잔? 이게 계피 저기 하는구나. 진짜 안 돼. 자, 한 잔 드시겠습니까?
양치하고 왔어. 가자. 한 잔 드세요. 양치하고 왔어.
<laughs>
저녁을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.
오, 사장님.
뭐예요? 종이야?
새 같아. 아이고.
독수리네.
나는 왜 닭같이 보이지? <laughs>
다 줘.
야,
너 밥그릇 같아.
닭 같아.
독수리.
뭉튼 것 같아요.
닭 같은데 뭐예요, 서울이?
이름을 아직 안 붙였어요.
비즈개 닭
아, 그래요?
응? 동황?
닭대가리.
동황? 독수리도 아닌 거. 진짜 진하다.
첫 잔은 사약이고요.
사야?
사약.
엄청 부드럽다, 근데. 꼭 무슨 버터 놓은 것 같아.
이제 당신은 탔지.
예?
자, 둘째 잔.
기름 탔잖아.
슈롱 샀어요, 우리도.
아니, 이거 버터 놓은 것 같아요. 어찌 이렇게 부드럽지?
색깔이 아주 이쁘죠.